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것은 너희가 그동안 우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오고 너희 가정의 전통과 관습과 그 모든 문화, 특별히 아브라함의 과거 옛구습과 옛사람의 정체성으로부터 더 이상 영향을 받지 말고 삶의 모든 방식과 익숙한 것으로부터 완전히 어떻게 하라고요? 떠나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게 예배자의 길을 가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실 때 반드시 첫 번째로 하는 작업 중 하나가 나에게 가장 익숙했던 환경, 그리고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 내 정체성을 결정했던 것, 나에게 영향을 준 옛사람의 익숙한 자리로부터 하나님은 떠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교회가 익숙한 것에서 떠나야 될 것이 있다면 떠나야 합니다. 우리 가정이 익숙한 것에 있다면 떠나야 합니다. 내 삶의 신앙이 이십 년간, 삼십 년간 신앙생활은 해오지만 여전히 떠나지 못한 자리가 있었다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우리의 삶의 전통과 사상과 신념, 그 모든 익숙한 것으로부터 떠날 때 예배자의 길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 떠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등장합니다. 떠나서 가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억지로라도 떠나기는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시한 그 목적지까지 가고 도착하는 것에는 힘들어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익숙한 것에서 떠나기는 하는데 하나님이 가라고는 하셨지만 그 목적지가 어딘지는 말씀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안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익숙한 것을 떠날 때는 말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이 막 막막하고 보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과거에 있었던 내 방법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과거 내가 경험했던 내 지식과 내 경험과 내 방법들을 다시 동원해서 어떻게 하면 이 길을 열어갈 수 있을까, 다시 과거의 옛 구습들을 가지고 들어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길이 어떻게 가야 될지 문제가 태산같이 보이니까, 아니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이 방법이 맞습니까? 앞으로 내가 이렇게 계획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맞습니까? 불확실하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하나님이 지시한 그 땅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떠나라고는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가 예배자의 길로 가라고 하시면서 그냥 막연하게 혹은 강압적으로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니까 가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약속을 주세요. 여러분, 약속을 주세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거야. 그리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야. 그래서 내가 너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어. 내가 너를 통해서 해야 될 사명이 있는데 그 약속 붙들고 일단 먼저 출발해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앞이 막막한 길로 보내기 이전에 반드시 하셨던 방법이 약속을 먼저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에도 함께 모여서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근데 말씀을 들으면서 긴장하고 두려움에 떨면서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 중 하나는 여러분이 앞으로 한 주간 어떤 일이 있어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한 주간을 어떻게 헤쳐가야 할지 하나님이 미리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이 주일의 말씀입니다. 이 주일의 말씀이 앞으로 우리의 삶을 헤쳐나가는 것에 반드시 중요한 열쇠가 될 건데 그 말씀 잊어버리지 마. 네가 한 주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염려하지 마. 왜? 그 말씀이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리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또 한 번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목적지까지 도착해 하시는 것은요, 내가 잘 가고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목적지까지 도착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해야 될 역할은 약속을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 믿기만 해. 새벽에 선포되는 말씀 믿기만 해. 하나님은 우리가 도착하는 목적보다 이 힘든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훈련을 한 주간 하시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는 하나님이 잡으셨어요. 다윗이 물맷돌만 던졌지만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것은 하나님이 하셨어요. 바울은 복음을 증거했지만 이방인의 구원을 일으킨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자의 길에 서 있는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나와 함께 하기만 하면 돼. 이 일은 내가 하는 거야. 길이 보이지 않을 때도 너는 그 약속을 믿기만 하면 돼. 하나님의 일하심을 목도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익숙함에 벗어나는 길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이 믿음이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에 신뢰함이 없으니까 자꾸 무언가 부단한 노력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 무언가 이 방법을 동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을 것 같은 내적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보다 내가 먼저 앞서서 일을 행할 때가 많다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과정에서도 여러분, 예배자의 길을 갈 때 막는 장애물들이 있어요. 자, 제가 지리학적으로 좀 연구를 해보니까 삼 절에 하란에 도착하지 않습니까? 자, 우르에서, 우르가 역이라고 한다면 하란은 역입니다. 우르에서 하란까지 가는 거리가 구백 킬로미터고요. 하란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거리가 총 사백 킬로미터예요. 그러니까 총 거리를 따지면 천삼백 킬로미터입니다. 옛날에는 나침판도 없었기 때문에 별자리를 보고 움직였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보아도 이 구백 킬로미터를 이상 그 땅이 어딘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을 걷는다라는 것은요, 굉장히 쉽지 않은 얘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영적으로도 힘들었겠지만 육체적으로도 아브라함과 데라 가족은요, 너무나 힘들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입히셔서 이 길을 출발하게 하셨어요. 우리 교회를 출발하게 하셨고 우리 가정에 믿음을 주셔서 출발하기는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이제 우리의 가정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길은 무엇입니까? 앞으로 내 신앙에 있어서 전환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기도드리는데 지시한 땅이 보이지 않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막막하게 되었겠어요. 근데 마침 도착한 곳이 하란이었어요. 삼 절의 하란. 근데 이 하란이 어떤 도시냐면 두 날개라는 우상을 섬기는 곳이었어요. 이 우상이 어디랑 비슷했냐면 우르라는, 아브라함이 출발했던 우르가 섬겼던 그 우상과 매우 유사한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가정이 하란에 딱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났던 게, 아, 이거 내가 어디 많이 보던 곳인데 이거 우르에서 우리가 섬겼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이었잖아 라고 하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생각이 들었을 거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시한 땅이 보이지가 않고 앞길이 막막하니까 무언가 익숙하게 생겼던 그 환경이 다시 그 과거로 돌아가고 싶었던 환경을 조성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자의 길을 가다 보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때로는 가고는 있지만 내가 잘 가고 있는 것일까? 내가 하는 이 방법이 잘 맞는 것일까? 내 기도의 제목이 언제 이루어질까? 응답이 막연하고 모르니까 지치고 힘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기억할 게 있어요. 사단은요, 항상 익숙함이 우리의 장애물이 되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란은 철저하게 아브라함과 데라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영적인 장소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더 우리가 들여다보니까 여러분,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고향은 떠났어요. 몸은 떠났는데 누구는 떠나지 않았어요? 친척이었던 롯을 떠나진 않았어요. 아비였던 데라는 떠나지 않았어요. 이 둘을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서 부작용이 생기냐면 하란에 딱 도착하는 순간 데라였던 아버지가 기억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우리 너무 힘들어. 우르였던 우상이 하란에도 있네. 야, 우리 그냥 여기서 거주하자. 움직이지 말자. 하나님이 지시한 곳은 있겠지만 어딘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좀 지체하자라고 하면서 데라가 죽기까지 하란이 거기서 머물게 됩니다.
예배자의 길을 갈 때 여러분의 발목을 붙잡는 것 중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이 과거 굉장히 익숙했던 무언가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붙잡아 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방식, 여러분의 삶의 사상이나 신념, 내가 과거 해왔던 그 방법들이 하나님의 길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할 때 익숙함이 작동하면서 그게 내 발목에 장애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몸은 떠났지만 데라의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친척들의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아, 맞아. 아버지, 제가 생각하기에도 하란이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요? 우리의 익숙했던 여기가 뜻이 아닐까요? 하면서 두 번째로 장애물이 되었던 게 아브라함의 생각이 장애물이 됩니다, 여러분. 예배자의 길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생각이 있었어요. 내가 너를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고 큰 민족을 이룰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생각을 주셨는데 익숙함을 딱 만나니까 생각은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비전은 다 잊어버리고 아브라함의 생각에 딱 갇히니까 아브라함의 생각 자체가 아브라함의 믿음의 장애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환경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쩌면 내가 살아온 방식과 내가 살아온 고정관념과 신앙의 전통을 버리지 못하면 내 생각이 장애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익숙한 곳으로 떠나라 할 때는 이유가 있어요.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할 때 결정적으로 내 발목을 붙잡는 그 익숙함과 내 생각이 예배자의 길로 떠나지 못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예배는 익숙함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독수리가 새끼 보금자리를 흩듯이 믿음의 창공을 위해 두렵지만 우리는 떠날 때 비로소 예배자의 길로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서 익숙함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발목을 붙잡고 과거 살아온 방식과 관점과 사람을 대하는 태도, 돈을 다루는 방식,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여전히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고 나서의 방식이 똑같다면 아직 우리는 익숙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으로부터 떠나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